안녕하세요. 요즘에 가열식 가습기의 인기가 높습니다. 예전에는 초음파식 가습기가 유행이었는데 이제는 가열식 가습기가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그만큼 가열식 가습기의 장점이 많기 때문입니다. 가열식 가습기는 물을 끓여서 수증기로 습도를 올리기 때문에 세균이나 이물질에 대한 걱정이 없습니다. 대신 화상의 위험이 있으며 끓는 소리가 들릴 수 있습니다. 또한 가격대가 다른 가습기에 비해 높고 전기세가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야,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어? 어?
이 단점을 고려하더라도 세척이 쉽고 안전하기 때문에 저를 비롯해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열식 가습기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베스트 3를 정리해봤습니다. 해당 상품 정보를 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상품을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Showtime. Showtime.
첫 번째 제품은 블루필 블랙 크리스탈 인덕션 IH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이 제품은 유명 유튜버들이 추천하면서 입소문을 탄 가습기입니다. 블랙 크리스탈 소재를 사용하여 최대 1000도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열 전달이 빨라서 열 손실 없이 가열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패킹으로 제작되어 내부에 물이 흐르지 않아서 감전의 위험이 없습니다. 가습기 제품 중에서는 최초로 내부, 외부 모두 친환경 소재를 적용하여 환경 호르몬 걱정을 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습기는 특히 아이가 있는 집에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환경 호르몬 제로인 제품을 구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열식 가습기의 단점인 전기세를 이 제품은 IH 인덕션 방식으로 가열하면서 전기세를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하루 10시간 사용한다고 계산하면 한 달 전기요금은 7,900원 정도 나옵니다. 겨울에 건조할 때 가습기를 사용하는데 이 제품은 따뜻한 물을 분사하여 실내 온도를 2도가량 상승시켜줍니다. 4리터 대용량 수조를 사용하여 최대 16시간 연속 가습을 할 수 있습니다. 소음을 최소화하여 아이가 깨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서 아이 키우는 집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끄라이 개새끼야. 시끄라이 개새끼야. 시끄라이 개새끼.
두 번째 제품은 코오잠 SH 가습기 제품입니다. 제품 이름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아기들을 위한 가습기로 제작된 제품입니다. 그만큼 안전성에 초점을 두고 제작되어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가열식과 초음파식을 합친 하이브리드 가습기 제품입니다. 코오잠 SH 가습기는 물을 끓여서 뿌리는 살균 가습을 해서 실내 온도를 따뜻하게 유지합니다. 다른 가습기와 다르게 직접 가열 방식을 적용하여 약 2분 정도 후에는 분사가 가능합니다. 직접 가열 방식으로 빠르게 끓이기 때문에 전력 손실이 줄어들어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6리터 대용량 가습을 통해 시간당 최대 600ml의 수분 공급을 하며 최대 10시간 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물을 끓여 살균이 완료된 수분은 초음파 지점으로 흘려보내 공기 중으로 보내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물이 고이지 않고 다른 가열식 가습기와 다르게 가습기에 광물이 남지 않습니다. 풀 스테인리스 제품에 진동자까지 스테인리스 유리질로 설계하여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조지루시 가열식 가습기 제품입니다. 원래 조지루시는 보온 도시락, 보온통으로 유명한 브랜드인데 가열식 가습기까지 출시했네요. 이 제품은 4리터 대용량 제품으로 최대 30시간 동안 가습을 할 수 있어서 물을 갈기 귀찮은 분들한테 최적입니다. 다른 모델들은 외국에서 바로 수입해서 변압기를 통해 사용했는데 이 제품은 국내 정식 출시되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습기 살균제로 인하여 가습기를 청소할 때 걱정하는 분들이 많죠? 이 제품은 구연산 세척 버튼을 추가하여 안전한 구연산만 이용하여 간단히 세척할 수 있습니다. 저도 구연산은 젖병 포트를 세척할 때 많이 사용했는데 그만큼 안전한 성분입니다. 필터 없이 물을 끓이는 방식으로 불순물 없는 깨끗한 물을 분무합니다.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가열식 가습기는 화상 사고에 대비해야 하는데 이 제품은 사용 중 넘어지면 자동으로 가습이 정지되고 알림을 보냅니다. 듀얼 타이머를 적용하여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을 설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제품을 알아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각자 상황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가열식 가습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비싸더라도 화상사고, 감전사고 등의 안전한 제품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